화성시 동탄역에서 출발할 GTX-A 노선의 개통이 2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동탄역 인근에서는 GTX-A 노선을 달릴 열차의 실물이 최초로 공개됐는데요. 기존 지하철과 비교해 어떤 부분이 달라졌을까요? 현장에 이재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화성시 동탄역을 출발해 삼성, 서울역을 거쳐 파주 운정역까지 이어지는 GTX-A 노선. 노선 위를 달릴 실제 열차가 동탄 여울공원에서 대중에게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외형적으론 날렵한 느낌을 주는 유선형의 앞모습이 가장 눈에 들어옵니다. GTX는 최고 시속 180km로 빠르게 달리는 만큼 기존 지하철보단 KTX를 닮았습니다. 반면 객실은 기존 지하철과 유사합니다. 대신 활용도가 낮은 선반을 없애 탁 트인 느낌을 줬고, 의자 넓이도 기존 지하철보다 3cm 정도 넓혔습니다.
차량을 제작하기에 앞서서 대시민에 대해서 전시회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설계 개선사항에 대한 설계에 반영을 하고자 이렇게 전시회를 하고요. 그다음에 또 GTX 차량이 어떻다라는 것도 우리 시민들한테 널리 좀 홍보하고자 이런 행사를 마련을 했습니다.
지역 주민들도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GTX-A 노선의 개통이 임박했음이 느껴진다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교통이 빨리 중심지로 되는 것 같아서 일단은 기쁘고요. 지금은 SRT밖에 없어서 이용하는데 좀 불편함이 없잖아 있는데 빨리 개통을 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는 2023년 GTX-A 노선이 개통하면 동탄역에서 서울 삼성역까지는 20분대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첫 선을 보인 GTX-A 노선 열차는 22일까지 동탄 여울공원에서 전시됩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